단 하루라도 나로 살아보면 내 맘 알까요? 잠시라도 날 느낄 수 있다면. 어구어구해. 네, 안녕하세요. 단 하루라도 나로 살아보면이라는 곡으로 돌아온 가수 미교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와, 오늘 또 라이브도 들을 수 있는 건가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
아, 근데 저희가 좀 열악한 환경이라서 지금 벌써부터 걱정인데 노래하는 분한테 한번 가볼까요?
<laughs>
네, 노래하는 분한테.
무서운데.
예, 약간 이제 보컬 레슨 하시는 분들한테 가야지 개꿀딱이거든요. 보컬 피드백 해주시는 분들한테 가서 와, 되게 <laughs> 아, 정웅님, 슈퍼주니어 려웅님 그 친척 동생이시라고.
욕 엄청 먹는 거 아니야? 저 쫄보예요.
노래 피드백도 되나요?
왜? 왜? 아, 우리 피드백 되죠. 원래 팬가입 받고 해주는데 특별히 안 받을게요.
처음부터 잘해버려요, 그냥.
오늘 금요일이니까.
여러분 어떻게 할까요?
보이스톡으로요? 보이스톡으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한번 해볼까?
네, 한번 몰래카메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본인은 가수가 꿈인 실용음악가에 들어가는 레드선 19살입니다. 몇 살이라고요?
19살이요.
어우, 진짜 어리네.
여보세요?
여보세요.
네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어색하다. 저, 네.
<laughs> 제가 실용음악 보컬로 가고 싶은데 실기 좀 곡 좀 한번 들어봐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네네네.
곡은 미교의 단 하루라도 나로 살아보면 이라는 곡이거든요.
네네. 네. 알겠습니다. 들려주세요. 아, 이게 되게 어색하구나. 큰일 났다.
긴 머리는 쉽게 잘라도 널 잘라내는 건 참 쉽지 않나 봐. 네 사진을 누르는 <clears throat> 내가 싫어. 단 하루라도 나로 살아보면 잠시라도 날 느낄 수 있다면 너는 알아도 모를 거야.
<laughs> 와! 미교 잘한다!
뭐야, 뭐야?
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정웅님 반갑습니다.
아, 재밌다.
아, 현웅님 목소리네.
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미교님이랑 합방을 하고 있는데 네.
네, 화면 보고 계시죠?
<laughs>
제가 뭐 하고 있었냐면은 실용음악 준비생 해놓고 감정, 호흡,
미미.
비트, 리듬, 소울.
끝처리 적으려는 순간에 괴물 힘든.
와, 최선을 다해주셨네. 미교님이 아주 완벽한 연기 몰카 성공. <laughs>
와, 진짜, 와, 근데 노래 진짜 잘하신다, 라이브.
아, 그쵸.
아, 감사합니다.
와, 네,
아, 나 자객인 줄 알았어.
일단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네, 저는 가수 정욱이라고 하고요. 음악 BJ 하고 있고, 뭐 특이사항을 말씀드리면 그 슈퍼주니어 려욱 씨의 사촌 동생입니다.
오.
네, 뭐 별로 관심 없으실 수도 있겠지만 제 방송은 뭐 신청곡 불러드리고 뭐 노래도 피드백 해드리고요. 뭐 여러 가지 뭐 저한테 뭐 장난도 많이 치셔도 되고 하니까 뭐 한 번씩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뭐 혹시 제가 노래 1절만 간단하게 한번 불러도 될까요?
아, 너무
그러면 박효신 선배님의 숨이라는 노래.
<laughs>
오늘 하루 쉴 숨이, 오늘 하루 쉴 곳이 지친 맘을 덮으며 눈을 감는다. 오늘 같은 밤 이대로 머물러도 될 꿈이라면 잠들지 않는 내 작은 가슴이 숨을 쉰다. 감사합니다. 이게 지금 타이밍에 노래.
감정, 호흡
와,
비트, 리듬, 소울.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최고였습니다.
와, 정말.
잘 듣고 가요. 다음번에 탐방 올게요. 근데 너무 연기를, 연기자 해야겠다.
<laughs> 아니, 제가 딱 어떻게 부르지 했는데 그냥 나오더라.
<laughs> 아니, 분명 이게 연기인데 뭐야, 개못.
아,
아! 그러면 또 오늘 또 처음으로 뵙고 앞으로 또 친하게 뭐, 네네, 저 또 제가 누구라고요?
네네. 뽀현욱.
가수?
가수 뽀현욱.
자! 가수 뽀선희라고.
아, 뭐로 기억되는 게 더 좋으세요?
두 개 다 외우세요.
두 개 다. <laughs>
사랑해 이런저런 말로 말할 수 있지만 직진할래. 사랑해 넌 내가 시킨 대로 당장 좋다고 사귀자고 말해.